기만 기다렸나. 처음부터 그렇게 쓰여졌으니까 어쩔 수 없는 뻔한 얘기. 로미오와 줄리엣 일찌감치 정해진 운명이었대.
소리가 작아지면 안 돼.
바보처럼 격한 사랑에 빠지고 영원한 얘기. 쓰여진 대로 꼭 그렇게 살지. 시키는 대로 살라고 말들 하지. 아니, 때론 너무 필요 약간의 똘끼.
의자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, 의자.
아니, 엄마가 너무 뒤에 뒀으니까 좋아.
알았어, 알았어.
불공평하고 또 부당할 때 한숨 쉬며 견디는 건 답이 아니야. 굳게 막고 별로 없다고 해도 조금만 힘내면 할 수 있어. 험한 세상 휘둘려
네가 놨어.
휘둘려 날 잡아잡으라고 포기하는 건 좋지 않아.
크게.
찌릿한 짜릿한 작은 번개처럼 깜짝할 때 어느새 싹이 트고 날갯짓에 부딪히네. 죽길만한 개미 빡기만 1초씩 매 순간 독하고 딱 한 발씩 죽는 얘기 벗어나보자. 징징대지 마. 하면 되잖아. 지금만 게 뭐가 어때. 자꾸 쬐끄만 거 갖고 신경 쓸 거 없고 매일 하면 굽신굽신하지 말고 맞서야 해. 불공평하고 참으면 보나마나 날 잡아잡으라고 다 포기한 건.
가볍게.
성냥 밝은 소녀 모두 다 날 구해주기만 기다렸나. 처음부터 그렇게 쓰여졌으니까 어쩔 수 없는 뻔한 얘기. 로미오와 줄리엣 일찌감치 정해진 운명이었대. 바보처럼 격한 사랑에 빠지고 영원토록 행복하게 안 산다고 결국은 다 죽는 좀 살보란 얘기. 때론 너무 필요 약간의 똘끼. 불공평하고 참으면 보나마나 또 그럴걸.